요한복음 9장에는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맹인을 치유한 예수에 대해서 흠을 잡고자 계속 질문을 던지는 바리새인들의 얘기가 나옵니다. 꼬투리를 잡는 거죠. 예수를 죽일 궁리를 찾기 위해서. 그리고 마지막 9장 35절에서 41절 말씀을 보면, 자, 예수님의 말씀이 아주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일단 말씀을 대독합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심판하러 이 세상에 왔으니 보지 못하는 자들은 보게 하고 보는 자들은 맹인이 되게 하려 함이라 하시니, 바리새인 중에 예수와 함께 있던 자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르되 우리도 맹인인가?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아멘. 마지막 41절 말씀이 그 당시에 하나님을 정말 철저히 믿는다는 그 바리새인들을 향해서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자, 이 말씀의 숨은 뜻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이 그 바리새인들에게 한마디로 말해서 너희는 맹인이야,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한다라고 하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바리새인들은 본다고 아는 거죠. 안다고 하는 거죠. 하나님을 알고 복음도 알고 기독교가 뭔지도 안다라는 자들에게 예수님이 일침을 꽂았습니다. 여기서 제가 아침에 이 말씀을 보다 떠오른 한 단어가 있습니다. 허언증. 여러분 허언증을 많이 들어보셨나요? 단순히 뭐 거짓말 차원? 그럴 수도 있죠. 뭐 이렇게 작게 보면 단순한 거짓말. 근데 이 범위가 넓어지면 넓어질수록, 커지면 커질수록 이 허언증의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높은 위치에 있던가 큰 어떤 영향력을 행사하는 사람들에게서 특히 허언증이 많이 나타나는데요. 이 허언증이 그 파급 효과란 것은 그 단체, 그 사회, 그 나라를 정말 그릇된 길로 이끌기에 충분하고요. 특히나 이 허언증이 이 종교 안에 팽배하게 되면 그 종교를 따르는 많은 사람들로 하여금 멸망의 길로 인도하게 되는 것이죠.
지금 저희 이 세 아들 중에 큰 아들이 서울의 사당동 총신대학교를 졸업하고 지금 부산에 내려가서 작은 교회를 섬기고 있었는데 지금은 그 교회에서 좀 어떤 실망감을 보았나 봐요. 많이 고민하고 있습니다. 교회에 대해서. 그래서 잠시 교회를 쉬고 글을 쓰고 혼자 이렇게 예배하고 묵상하고 기도하면서 잠시 쉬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들에게 카톡을 보냈습니다. 기독교 이데올로기와 허언증에 대한 연관관계에 대해서 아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짧게 네 견해를 글로 담아서 보내줄 수 있냐? 그렇게 했더니만 아버지 한번 적어보겠습니다. 근데 카톡으로 적기에는 좀 힘들 것 같아서 노트북에다가 워딩을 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는 1시간 뒤에 바로 온 내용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관점이 아닌 한 명의 신학도, 한 명의 예비 전도사, 목사가 뭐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저희는 강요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맡겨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어쨌든 한 사람의 이 젊은 전도자에게서 어떠한 하나님의 말씀을 풀어주셨는가 한번 제가 같이 나누길 원하고 제가 아들을 대신해서 한번 읽어봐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제목, 기독교 이데올로기와 허언증. 우선 이데올로기라는 말은 너무 어려우니 이념이라고 편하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기독교 이념이란 어떤 것인가? 가장 먼저 생각나는 말로는 기독교인답게 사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다운 삶이라는 것은 어떤 것일까요? 저는 기독교인의 이념이 내부적인 것과 외부적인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먼저 내부적인 것, 우리가 항상 접하는 성경과 교회의 가르침들이 있다고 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 교회에 성실히 출석하고 봉사하는 것, 이웃을 사랑하는 것 등등 다양한 것들이 생각나고 외부적인 요인들도 이와 크게 다르지 않다고 봅니다. 외부적 요인이라고 하면 기독교인들이 아닌 사람들이 기독교인을 바라보는 시선, 기독교인들은 성실해야 한다, 술, 담배를 하지 않는다, 착하다, 혼전순결을 지킨다. 어떨 때 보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이 교인들에 대해서 더 엄격하다고 느낄 때도 있습니다. 교회에 다니지 않는 크리스천인 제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 중 하나가 기독교인이면 교회에 다녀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입니다. 교회에 다녀야 하는 거 아니야? 라는 질문입니다. 이것에 대한 저의 생각은 이렇습니다.
기독교인을 향한 외부적 이념, 이것은 흔히 말하는 프레임의 일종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념들은 내부적 이념으로 인해 생겨난 스스로의 얽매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현 시대에 기독교가 비난과 조롱을 받는가는 스스로 이념을 지키지 못해서도 있지만 그 이념만을 강조함으로 인해 교회 밖에 속한 사람들에게도 이러한 이념을 심어주게 되어 조금만 이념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이면 의문을 가지고 더 나아가 비난과 조롱을 하는 것입니다. 스스로 멍에를 무겁게 만들어 채찍질을 더하게 하는 소의 모습과 다름이 없습니다. 그러면 왜 멍에가 무거워졌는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우리가 말하는 기독교적 이념들 중 순수하게 성경에 입각한 것과 흔히 말하는 신학적 관점이 들어간 이념들 중 어떤 것들이 더 많을지요? 물론 신학적인 해석을 통하지 않으면 성경을 깊게 이해할 수 없는 것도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이념으로 굳혀진 지금 기독교인이라면 따를 수밖에 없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봅시다. 기독교 이념을 기독교인으로서 마땅히 따라야 하기에 따르는 것인지 아니면 내부적 외부적 시선을 의식해서 따르는 것인지. 타인은 지옥이다 드라마 제목으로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사르트르의 희곡 닫힌 방에서 나온 개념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타인은 지옥이다 라는 개념은 인간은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울 수 없고 그 시선에서 자유롭지 못하는 한 서로가 서로의 지옥이 된다는 사상입니다. 저도 좁은 방에 홀로 누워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습니다. 신학생이라는 이름을 벗어버리고 싶다. 신학생이라는 이름을 벗어버리고 싶다. 어느 교회를 가든 따라오는 시선은 신학생은 다를 거야 라는 시선이었습니다. 그 시선에 억지로 모범을 보이다가 인간적인 면모가 드러날 때면 사람들은 실망했었습니다. 그런 시선에서 벗어나 방 안에서 생각했습니다. 내가 아는 예수님은 뭐라고 하실까? 내가 아는 예수님은 뭐라고 하실까? 예수님의 멍에는 쉽고 가벼운 것이라 하셨는데 이념을 모두 내려놓고 교회가 아닌 장소에서 기도가 아닌 대화를 해보았습니다. 그때 깨달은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결국 진리는 단순한 것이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숨을 거두시던 순간에 찢어진 지성소 휘장의 이야기는 모두 아실 겁니다. 예수님께서 희생하심으로써 모든 인간이 하나님 앞에 당당히 나아갈 수 있게 되었다라는 해석에 한마디 더하면 당시 제사법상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지성소는 들어가는 절차도 복잡하고 대제사장이라 하더라도 부정한 것이 있으면 죽임을 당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복잡한 절차를 제하시고 하나님과 직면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겁니다. 여기엔 이념, 사상 이런 복잡한 것들이 없습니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라는 단순한 진리만 남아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라는 올곧은 길을 놔두고 곁길을 만들고 빙빙 돌아가게 하는데 기독교 이데올로기가 쓰여집니다. 종교개혁 때 프로테스탄트들의 슬로건이 있습니다. Ad fontes, 원전으로 돌아가자라는 뜻의 라틴어 구호는 우리의 뿌리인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라는 외침이었습니다. 당시에 카톨릭이 왜 부패했을까요? 면죄부 때문에? 아니요. 이념이라는 이름의 허울 좋은 거칠애로 진리를 가려버렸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갈라놓으신 휘장을 다시 꿰매서 하나님께로 가는 길을 막아놨었기 때문입니다. 이 모든 복잡한 것들을 제하고 오직 그리스도만이 전부였던 초대교회로 돌아가자는 외침이 이 시대에 다시 나오기 시작한 이유는 무엇이겠습니까? 제가 교회라는 공동체를 부정하는 것은 아닙니다. 각 육신에 예수께서 거하신다면 그곳이 곧 성전이며 이러한 성전들이 모임이 곧 교회가 되는 것이기에 혼자가 편한 저 같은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믿음의 공동체에서 나눔과 인도가 필요한 영혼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란 양의 무리입니다. 양은 시력이 나빠서 앞에 있는 양의 엉덩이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양의 무리에서도 우두머리가 있는데 이 우두머리 양은 목자를 따라간다고 합니다. 우두머리 양이 선한 목자이신 그리스도를 따라간다면 온 양떼가 안전한 길로 갈 것이지만 만약 그렇지 못하다면 온 양떼가 골짜기에 빠질 것입니다. 여기서 저는 목자는 그리스도, 그리고 기독교 이념은 그분의 손에 쥐은 지팡이라 생각합니다. 목자의 지팡이는 길을 가는데 도움을 주는 역할도 하지만 짐승으로부터 양떼를 지키는 용도로 사용이 됩니다. 하지만 그 지팡이는 목자의 도구일 뿐 목자 그 자체는 아닙니다. 여러분은 목자를 따르시겠습니까? 아니면 지팡이를 따르시겠습니까?
제목이 기독교 이데올로기와 허언증이기 때문에 이데올로기가 허언증이라는 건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 설명하기에 앞서 기독교 이념이 크게 어떻게 나뉘는지 볼 필요가 있습니다. 기독교 이념은 율법과 마찬가지로 해야 할 것과 해서는 안 되는 것으로 나뉩니다. 해야 할 것들은 위에서 말한 것과 같이 교회에 출석하고 봉사하는 것, 성경을 읽는 것, 기도하는 것 등이 있을 것이고, 해서는 안 되는 것들은 한 단어로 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대부분의 기준은 성경이지만 이념이 기준이 될 때도 많습니다. 여기서 성경적인 죄를 한번 보겠습니다. 신약에서 죄를 뜻하는 단어는 벗어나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의 고백을 한번 보겠습니다. 내가 죄인 중에 괴수라. 바울이 사울이었던 시절에도 그를 유대적 관점으로 보면 그만한 의인이 없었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가장 뛰어난 자였고 당대의 이단이었던 기독교인들을 잡는 데 앞장서고 평생을 하나님을 위해 헌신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를 알고 난 뒤 자신이 해왔던 모든 행동들, 다시 말해 하나님을 진실로 알지 못하고 배웠던 모든 학문과 행했던 의들이 전부 죄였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서는 이념은 의미가 없습니다. 선은 많은 철학자들이 추구했고 도덕적 기준으로 본다면 그들이 우리보다 뛰어납니다. 마르쿠스 아우렐리우스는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해라, 그 외에는 의미가 없다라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그럼 기독교인인 우리는 우리의 이념을 따라서 숨쉬듯 선을 행하나요? 아니면 기독교 이념이 없는 사람들은 숨쉬듯 악을 행합니까? 하나님 없이 행하는 악은 당연히 죄이지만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행하는 선도 양심에 따른 것뿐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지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럼 이념이 왜 허언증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위에 했던 이야기에서 더 나아가 프랭크퍼트의 말을 빌리면 중요합니다. 진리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뱉는 모든 말은 헛소리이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읽을게요. 그럼 이념이 왜 허언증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하고 인용한 말입니다. 자, 위에 했던 이야기에서 더 나아가 프랭크퍼트의 말을 빌려서 말합니다. 진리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뱉는 모든 말은 헛소리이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진리에 대해서 스스로 모르고 진리인 양 뱉는 모든 말은 헛소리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말에 격감합니다. 100% 공감합니다. 자, 그는 비트겐슈타인의 논리학을 기반으로 헛소리에 대한 논문을 썼는데, 비트겐슈타인의 논리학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언어의 한계가 세계의 한계다입니다. 즉, 내가 이념에 대해서 말하고 싶다면 최소한 자신이 믿는 이념이 어떠한 것인지는 알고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기독교인의 이념은 한 발짝 더 나아가야 합니다. 그 기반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없는 기독교는 성립할 수 없는 헛소리입니다. 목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라고 했더니 지팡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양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지식 위에 믿음이 더해져야 하며, 자, 지식 위에 믿음이 더해져야 하며, 믿음 안에서 화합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나님을 보좌에 앉혀놓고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매달아 놓은 신앙은 믿음에서 끝이 나고 기독교의 진리이자 보물인 화합의 단계까지 갈 수 없습니다. 이념을 따르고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쓸 시간에 그리스도를 바라봐야 합니다. 자, 지식이 부족한 믿음은 베드로와 같으며 믿음이 없는 지식은 사울과 같습니다. 공감하십니까? 지식이 부족한 믿음은 베드로와 같으며 믿음이 없는 지식은 사울과 같다. 기독교인들이 가장 바라고 닮고자 하는 바울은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받아들이고 자신의 모든 지식을 배설물로 여겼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입을 통하여 그리스도의 진리를 지금 이 시대에 우리까지 접할 수 있게 하셨습니다. 이념이 허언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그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 이념이 허언증이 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중심에 그리스도가 계셔야 합니다. 자, 뒤러의 이야기를 짧게 하며 글을 마치겠습니다. 뒤러의 자화상을 보면 예수님의 초상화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자신을 예수님과 닮게 그려놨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멋진 그림이다 라고 볼 수 있지만 당시에는 이 그림이 엄청난 파장을 불러왔습니다. 우상숭배를 방지하기 위해 당시에는 그리스도를 제외한 인물은 정면을 바라봐서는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뒤러는 정면을 바라보는 것에서 더 나아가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런데 뒤러는 정면을 바라보는 것에서 더 나아가 자신의 모습을 그리스도와 같이 그린 것이었습니다. 이 작품에는 이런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야 한다. 외모적으로 닮으라는 뜻은 당연히 아닙니다. 하지만 당시 사회의 이념에 반향을 일으키면서도 그가 전하고자 했던 메시지 덕분에 명작으로 남은 그림입니다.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 더 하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지팡이를 따라가십니까? 아니면 목자를 따라가십니까?
자, 여기까지 이렇게 글을 적어 보냈습니다. 짧지 않는 글이죠. 이것이 1시간 만에 온 답변인데, 저희 아들은 평상시에 늘 철학부터 사회, 문화, 미술, 이렇게 다양한 학문을 이렇게 참 열심히 공부했던 아들입니다. 혼자서 제대 후에 모은 돈으로 독일까지 둘러보고 참 많이 고민하는 아들인데, 제가 어떤 이런 질문을 던진 의도와 다르게 참 이렇게 너무 정성스럽게 글을 보내줘서 참 감사했고요. 마지막에 모든 신자는 그리스도의 형상을 닮아야 한다라는 저 문장이 특히 가슴에 와닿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특히 저희 같은 선교사나 목사 직분받은 자들은 더욱이 아까 그 예수님의 말씀이 이르시되 너희가 맹인이 되었더라면 죄가 없으려니와 본다고 하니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이 말씀처럼 우리가 맹인인 줄 알고 거기에 회개의 마음이 오면 예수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해주시기 때문에 참으로 볼 수 있는 눈과 마음을 열어주신단 말이죠. 근데 우리가 사람의 방법으로 스스로 높아져서 그 자리에, 높은 자리에 앉아버리면 스스로 본다고 하고 스스로 안다고 하니 예수님의 치유의 손길이 닿지 않습니다. 그 말씀은 다른 말로 하면 무엇이냐면 회개의 기회를 주지 않으신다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거듭나지 않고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 각자 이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은혜는 회개의 은혜입니다. 내가 모태신앙이다. 내가 어디서 신학 공부를 했다. 내가 얼만큼 교회에 헌신했다. 내가 구제에 힘썼다. 내가 하루에 몇 시간 기도한다. 이런 행위적 그런 믿음이 아니고요. 정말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에 휘장을 찢고 들어오시는 고통의 순간이 반드시 있어야 합니다. 이전에 생각하던 생각과 완전히 대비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오는 시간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 내일 요한복음 또 이렇게 읽어갈 텐데요. 참 심오하고 보면 볼수록 더 은혜되는 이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을 통한 하나님의 말씀이 참 감사하고, 오늘 하루 우리가 과연 허언증으로 살고 있지 않는지, 어떤 종교적 이념만 전하고 있지 않는지, 타 종교에서도 다 추구하는 그 행위론적 어떤 신앙 노선을 통해서 이것을 하나님의 복음으로 잘못 전하고 있지는 않는지 한번 곰곰이 생각하며 하나님께 여쭙는 시간이 되길 축원합니다. 예, 오늘 하루도 다들 은혜 가운데 살고 계실 텐데 또 이렇게 저희들의 나눔을 한번 여러분과 공유해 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 서로서로 위해서 기도하고 충심으로 권면하는 그런 하늘나라의 우리 형제 자매들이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멀리 아프리카 짐바브웨에서 여러분을 사랑하는 김명호 선교사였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